담당 과장이 압수수색을 받는 등 검찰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사가 개시되어 지난 시월 삼십일일, 시월 삼십일 해당 과장은 즉각 직위해제했습니다. 의혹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 선배 공직자와 동료들이 헌신과 노력으로 애써 쌓아온 신뢰 자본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배신행위로 간주하고 무관용의 원칙으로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민선 팔 기 광산구는 무엇보다 시민의 신뢰를 핵심 가치로 여기며 청렴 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현 상황을 엄중하게 인식하며 압수수색 직후 명확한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곧바로 자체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담당 과장의 단 한 명의 공직자도 연관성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담당 과장은 건설사로부터 임대아파트 다섯 세대의 분양권을 받아 뇌물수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수사 중인 사건임을 감안해 자체 조사 결과를 발표하지 않았으나 불필요한 억측과 오해를 불식하고 다시 시민께 사랑받는 구정 실현을 위해 그동안 진척 상황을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께 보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